지현 학생, 올해가 짝수년도여가지고 올해 건강검진 나 해당되는 거 알아요?
네.
건강검진 후 항상 듣는 이야기가 있어요. 저도 이번에 들었고요. 술, 고기를 줄이고 야채, 과일을 많이 먹어라. 아, 근데 술, 고기를 줄이는 건 뭐 어찌어찌 하겠는데 야채랑 과일을 많이 먹는 게 쉽지가 않아요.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죠. 집안일 하랴, 회사 다니랴, 아이들 돌보랴, 한가하게 TV 볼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느긋하게 과일 먹고 야채 먹고 이럴 시간이 없겠죠. 이럴 땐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서 과일이나 야채를 이런 걸 이용해서 갈아 먹으면은 손쉽고 편하긴 한데요. 좋은 믹서, 잘 갈리는 믹서를 사냐 못 사냐를 떠나서 과일이나 야채를 갈기 위해서 새롭게 믹서를 사는 게 너무 아깝죠. 좀 너무 too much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참 재밌죠? 인생의 절반 이상을 혹은 그 이상을 누군가를 위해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그리고 내 몸 생각해서 술, 고기도 좀 줄이고 과일, 야채를 좀 많이 먹으라는 이런 이야기도 들었잖아요. 그런데 열심히 사는 내 몸을 위해서 이런 믹서 하나 사는 것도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식이가 준비했습니다. 닌자 올인원 프로페셔널 믹서. 먼저 이 닌자 올인원 프로페셔널 믹서는 단순 믹서가 아니에요. 믹서 기능과 주방 요리를 도와주는 푸드 프로세서 기능을 함께 가지고 있는 제품이죠. 괜히 미국 판매 1위 믹서 브랜드가 아닌 거예요. 주스를 위해선 야채, 과일들을 미친 듯이 갈아버리고요. 여기다가 그냥 얼음 때려 넣고 과일 넣고 돌려도 스무디가 미친 듯이 잘 만들어지고요. 요리를 위해서 무채도 썰어, 호박도 썰어, 심지어 수제비를 위한 밀가루 반죽까지도 완벽하게 처리해줍니다. 뭐 그뿐만인가요? 이따만한 고기 덩어리 때려 넣어도 고운 고기 민지로 바꿔주죠. 그렇다면 이 미국 1위 제품인 닌자 올인원 푸드 프로세서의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한번 네이버 최저가 검색을 바로 해봐야겠죠. 네이버에 닌자 올인원 푸드 프로세서를 검색해보면 아이고야, 36만원에서 54만원 사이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어라, 심지어 해외 배송이에요. 대박이죠. 그런 거 반품하려면 왕복 배송비가 2만원 <laughs> 깨집니다.
더 들걸?
아, 더 드나요?
응, 2만 원은 무슨.
오우, 찌글찌글하네요. 아, 살 수가 없죠. 그래도 제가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고자 그거 못지않은 가격 27만 9천원으로 국내 배송, 배송비 무료, 국내 AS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보면은 구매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요. 미국 판매 1위 닌자 올인원 푸드 프로세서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긴말 할 거 없죠. 갈고 자르고 반죽해 봐야 될 거 아니야. 봐야 할 거 아니야. 봐야. 그쵸? 그러려고 지금 여기까지 기다리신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과일부터 한번 갈아봅시다. 자, 과일 주스 이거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면 ABC 주스 이거를 한번 해봐야 돼요. 대표적인 우리 뭐 건강 주스 중에 하나가 ABC 주스거든요. 근데 이게 좀 빡세요. 왜냐면 당근 무지막지하게 딱딱하죠. 이 비트 섬유질 굉장히 많죠. 자, 이제 요거를 여기다 넣고 ABC 주스를 만들어 볼 건데, 요거 잘게 잘게 잘라가지고 넣으면 재미없잖아. 그죠? 제가 극악의 조건으로 한번 ABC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 왔고요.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당근 이렇게 무식하게 거의 우리 지우 주먹만하게 썰었고요. 사과 곱게 안 썰고 그냥 이거 반 뚝 잘라가지고 씨만 빼서 갖고 왔고요. 심지어 이 비트, 예, 이 사과 반 쪼갠 것보다 더 크죠? 크게 아주 무식하게 썰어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무식하게 가지고 와야지 이 무식한 것도 충분히 갈아주냐 못 갈아주냐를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거 여기다가 싹 다 넣어주겠습니다. 싹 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몸에 좋은 주스라고 하지만 또 요거 탄산이 좀 들어가야지 입에서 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탄산 적당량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뚜껑 덮고, 자, 이쪽에 보면은 여기 blender, max blender, chop, pulse, mix 이렇게 있는데, 믹스는 말 그대로 섞어주는 거니까 필요 없고, 우리 이제 blender, max blender로 해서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Max blender go go! 됐습니다. 한 30초 정도 갈았는데 충분히 깔끔하게 잘 갈린 것 같아요. 딱 한번 뚜껑 열어보면은 잘 갈렸죠? 깔끔하게 잘 갈렸습니다. 아주. 요거 싹 따라가지고 아침마다 한 잔씩 먹으면 벌써 얼마나 먹는 거야, 그죠? 아주 좋아요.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루 필요 야채 요거 한 잔으로 깔끔하게 끝나는 거예요. 아주 기가 막히게 갈려요. 물론 어느 정도 덩어리 지겠죠. 이게 무슨 뭐 슈롬 같은 녹즙은 아니니까 분쇄를 해서 갈아주는 거니까. 하지만 충분히 곱게 갈렸고요. 근데 분명히 또 이러신 분들 또 계실 거야. 야, 그 ABC 주스를 그걸 뭘 그렇게 해서 갈아 먹냐? 그냥 사 먹으면 되지. 그렇죠. 사 먹으면 돼요. 맞아요. 네이버에 ABC 주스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올해 2024년 3월 따끈한 뉴스 중에 하나가 ABC 뉴스 함량 미달 제품에 대한 이야기가 있죠. 함량 미달 제품 뭐 사두시나 보네요. 예, 사드세요. 예, 괜찮습니다. 비싼 돈 주고. ABC 주스 함량 미달에 대한 정보는 네이버 검색, ABC 주스 검색을 하시면은 다이어트 연구소와 건강의 모든 것이라는 블로그께서 잘 정리를 해주셨으니까요. 그곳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갈아 먹을래요. 요거 한 30초밖에 안 걸리는데 이거 뭐 그렇게 어려워요? 눈탱이 맞는 것보다는 제가 직접 조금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 아참, 그리고 이거 엄청 시끄럽다, 이거 믹서기 이거 좀 시끄럽다 이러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는데, 예, 맞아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끄럽습니다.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이거. 자, 요거 한번 다시 닫고 살짝만 돌려볼까요?
많이 시끄러. 예, 많이 시끄러워요. 이 아이의 이름이 닌자 올인원 푸드프로세서 초고속 블렌더예요. 아이패드도 여기다 넣고서 확 돌리면은 아이패드 그 딱딱한 쇳덩어리가 깔끔하게 갈려버리는 무시무시한 아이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돌렸을 때 안 시끄러울 리가 있겠어요? 뭘 바라세요? 강력한 초고속 블렌더를 돌리면서 무슨 여기서 뭐 자장가 음악 소리가 나오실 줄 알았나요? 그럴 리가요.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음악이 나오나요? 이 아이는 믹서예요, 믹서. 초고속 믹서 아셨죠? 아, 물론 근데 이게 초고속 블렌더지만 일반 초고속 블렌더와는 다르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초고속 블렌더라고 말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날이 삼중 칼날로 되어 있어요. 삼중 칼날. 이렇게 삼중 칼날이 이렇게 돌면서 무자비하게 썰어버리거든. 아까 제가 처음에 덩어리를 막 때려 넣었잖아요. 삼중 칼날이 아닌 경우에는 그렇게 덩어리를 넣으면은 갈리지가 않아요. 아예 맨 밑에만 갈리고 위에는 그대로 이렇게 걸려 있는 거 많이 경험해 보셨죠? 그런 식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분명히 그런 얘기 하시겠지. 야, 이렇게 삼중 칼날이 그렇게 좋으면 야, 다른 곳에서 그거 왜 안 따라하겠냐 임마. 딱 이러시겠죠. 예, 그거 아니고요. 따라할 수가 없어요. 따라할 수가. 왜냐? 특허를 받은 거거든요. 아시죠? 미국은 지적재산이나 특허에 대해서 무자비한 거. 영화 보면 나오잖아요. 막 로펌 군단들 쫙 나와가지고 심지어 따라하는 거 좋아하는 중국에서조차도 이 삼중 칼날 따라하지를 않아요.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이런 지적재산, 특허 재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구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덕분에 이렇게 효율적이고 살벌한 칼날을 어디서도 따라할 수가 없는 거지. 자, 그럼 이번에는 이거 망고 스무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망고 스무디. 망고 스무디 여기다 얼음을 덩어리채로 막 때려 넣어야 되는데 얼음 덩어리 잘못 돌리면 아시죠? 칼날 다 나갑니다. 자, 이번엔 요거 치워버리고 요번에는 이렇게 좀 애기애기한 거, 귀여운 거, 요 놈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망고 준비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똑똑 잘라 넣어줍니다. 여기 이제 얼음 수북히 넣어주세요. 수북히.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얼음 수북히 넣고요. 여기에 이제 스무디가 잘 되게 사이다 소량 넣어준 다음에 돌려서 꽂고 돌려줄게요. 블렌드. 뭐 이거는 뭐 그냥 10초 순삭인데요. 10초 순삭. 자, 이렇게 뚜껑 열어보면 슬러시 기가 막히죠? 슬러시 아주 잘 됐어요. 너무 슬러시가 됐는데 요거는 이렇게 슬러시 완성이 됐습니다. 자, 먹어보면은 망고 슬러시. 슬러시 먹어. 망고 슬러시. 좀 덜 달진 않은데 향기가 참 좋죠? 조금 덜 달아요. 근데 설탕이 안 들어가서. 이렇게 슬러시 같은 거 무슨 뭐 30초를 갈고 이게 나발도 아니에요. 그냥 10초면 끝나요. 10초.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요거를 그냥 믹서로 과일 갈고 채소 갈고 이런 거로만 사용하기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 too much다.
요번엔 요 함께 구성되어 있는 푸드 프로세서 요거를 가지고 한번 이것저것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먼저 우리 집에 지금 간마늘이 다 떨어졌어요. 다들 아시겠지만은 이 간마늘 있잖아요. 이거 집에서 이렇게 갈아 가지고 쓰면은 이거 한 달 지나도 색깔도 안 변하는 거 아세요? 하지만 시중에서 파는 간마늘 요거 사다가 쓰면은 그거 일주일만 시간 지나도 시퍼렇게 색깔 다 맛이 갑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걔네들은 물을 되게 물을 많이 넣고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생으로 갈질 않는다고. 그렇기 때문에 금방 변하는 거예요. 하지만 얘는 금방 색도 변하지도 않고 마늘 향이라든가 이런 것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더군다나 그렇게 판매점에서 파는 이런 간마늘은 말 그대로 진짜 막 쪄져가지고 아주 다 으깨져서 국물이 돼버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찹이죠. 찹. 찹이 뭐죠? 곱게 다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직이라든가 식감, 그리고 이 미세한 알갱이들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향도 그대로 살아있고. 자, 요거 찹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보면 찹이라고 있죠. 찹 기능 시작. 자, 이제 요 정도, 내가 다지기를 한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싶다. 그럼 요 정도에서 그냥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더 곱게 다지고 싶다. 그러면은 곱게 다지면 되는 거예요. 곱게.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도 굵죠? 이 정도 굵기. 아, 왜 제가 이거 한 번에 안 돌리냐면은 내가 원하는 이 찹의 굵기를 내가 알아서 조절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정도에서 멈추면 이 정도에서 그냥 멈추는 거야. 더 돌려서 바싹 돌리면은 아주 바싹 되는 거야. 그리고 제가 하나 또 뭘 보여드리고 싶었냐면은 이 단면, 이 층을 봐보세요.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리는데 집에서 쓰는 이런 삼중 칼날이 아닌 일반 칼날, 이걸로 찹을 하거나 다져 주시면은, 믹서를 해주시면은 요 아랫부분은 곱게 갈려요. 근데 윗부분은 그대로 살아있어. 하지만 얘 봐보세요. 지금 위에서부터 아랫부분까지 일정하게 다들 이렇게 찹이 돼 있죠. 왜냐하면 이게 삼중 칼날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다른 곳들은 삼중 칼날을 쓰면 이렇게 일정하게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일정한 모양으로 찹이 된다는 걸 알면서도 쓰지를 못해요. 왜냐? 특허 받은 제품이니까. 하지만 얘는 언제나 위건 아래건 골고루 분쇄가 된다는 점. 자, 됐어요. 저는 요 정도 두께의 간마늘을 딱 좋아해요. 이거보다 더 곱게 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게 하면은 저는 좀 간마늘이 제가 원하는 그런 식감이라든가 내가 원하는 그 향기 같은 거 이런 게 좀 너무 날아가 버리는 경향이 있어서 저는 요 정도. 칼날 조심하세요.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왜 이름이 닌자인지 알아요. 칼날 살벌하게 잘 듭니다. 이 정도 양을 제가 지금 마늘을 무식하게 가득 채워가지고 이거 지금 다진 마늘 만들었는데 그 정도 양 때려 꽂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지금 마늘 안 갈린 찹이 되지 않은 알마늘, 덩어리 마늘이 한두 개쯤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어디 나오나요? 예, 1도 안 나오죠? 1도. 깔끔하게 이렇게 된다라는 거. 간마늘 우리가 쓰는 그냥 말 그대로 으깨진 마늘보다 이게 향, 풍미 훨씬 더 좋아요. 이렇게 한번 갈아서 써보세요. 음식의 질이 이만큼 올라갈 거예요. 자, 이제 이번에는 이걸로 야채 다지기, 만두 속 섞기, 뭐 밀가루 반죽하기, 떡갈비 반죽하기 뭐 이런 거 그냥 손에 반죽 안 묻히고 그냥 깔끔하게 할 수 있거든요. 오늘 이제 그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 저희가 이렇게 고기를 사가지고 여기다 넣고 다지면은 아까처럼 찹을 누르면은 깔끔하게 다져진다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게 막 으깨면서 다지는 게 아니라 찹을 해가지고 다지는 거로, 찹을. 그렇기 때문에 이 고기의 조직감이 하나하나 살아있게끔 이렇게 다져져요. 자, 근데 오늘 고기 이만한 거 넣어줄 건데 이렇게 덩어리로 이렇게 무식하게 이 정도를 넣고서 고기를 다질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얼마나 잘 다져지나. 자, 요거 뚜껑 덮고 찹 한번 또 눌러봅시다. 찹! 자, 이제 보면은 고기들이, 어이구야, 옆으로 다 떨어졌어. 자, 고기들이 보면 어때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다져졌죠? 예, 아주 잘 다져졌어요. 자, 일단 요거는 옆으로 싹 빼주시고요. 자, 이제 동그랑땡 하려면 저기에 이제 양파 같은 거 넣어야 되잖아. 양파 그냥 덩어리로 그냥 툭툭 넣어. 그냥. 뭘 곱게, 원래 곱게 자른 다음에 넣어야 되는 거 아시죠? 우리는 그런 거 없어. 그냥 덩어리 넣고, 대파도 그냥 뚝뚝 잘라. 그냥 덩어리채 뚝뚝. 그리고 뚜껑 딱 덮어주시고 11초 컷 됐습니다. 11초 컷. 야채 같은 건 그냥 껌이죠. 껌. 자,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잖아. 근데 또 분명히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야, 너 이거 뭐 손에 반죽을 안 묻히고 뭘 하네, 뭐 어쩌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찌됐건 여기에 있는 양파랑 대파 썰은 거 하고 이 고기하고 섞어서 반죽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뭐가 그초예요. 반죽하면 안 되죠. 반죽도 깔끔하게 해보도록 해야죠. 자, 이번엔 이렇게 검정색 이렇게 반죽을 도와주는 이 안에 내부 구조를 요걸로 이제 날을 대신에 요걸로 바꿔주시고요. 고기를 여기다 싹 넣어줍니다. 고기를 싹 넣어줘. 자, 이제 여기다가 양념 바로 설탕 조금 넣어주시고, 소고기 다시다 조금 넣어주시고, 여기다 간장도 조금만 넣어주시고, 부추도 조금 쫙 넣어주시고, 밑간되게 소금도 쭉 넣어주시고, 그리고 마무리로 두부 짜놓은 거 여기다가 물기 뺐죠? 싹 넣어주시고. 자, 이러면 다 된 거예요. 고기랑 야채를 당연히 찹했으면은 반죽하는 것도 얘가 다 해야죠. 그래야지 올인원 푸드 프로세서가 되겠죠? 자, 반죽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믹스! 어디 한번 봅시다. 와우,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아주 반죽이 됐잖아. 깔끔하게. 이거보다 어떻게 더 좋을 수가 있어. 자, 요거 한번 여기다가 싹 옮겨 보면은 기가 막히게 됐죠. 반죽이 아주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그리고 이게 닌자 푸드 프로세서가 왜 좋은지 아세요? 아까도 그렇고 이렇게 날이 다 분리가 되잖아. 얘도 그렇고 우리 이 믹서라든가 이 푸드 프로세서 같은 거 사용할 때 어디에 제일 음식물 찌꺼기 끼는지 아시죠? 여기에. 근데 이게 분리가 되면은 청소라든가 세척이 굉장히 편하다는 거야. 굉장히. 이거는 눈여겨 보시면서 굳이 이걸 안 사시더라도 구매 포인트에 요거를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그 밑에 막 음식물 껴있고 썩고 있고 특히 여름에 아우 진짜 짜증나거든. 그거는 항상 체크해 주시는 걸로. 예. 자, 어때요? 깔끔하죠? 깔끔하게 이렇게 동그랑땡 완성됐습니다. 자, 어떠세요? 기가 막히죠? 자, 이렇게 세척이랑 이런 것도 간편하고, 지금 기름기 있는 거잖아요. 저 고기를 다지고 그리고 고기와 저 민지, 야채 이걸 넣고 같이 뭐 버무리고 섞어주고 반죽해주고, 이것도 기름이 많기 때문에 세척이 힘들 것 같지만 금방 세척한다는 거 이렇게. 하지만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이건 뭐 두 번 세 번 강조해도 뭐 지나침이 없는 건데, 이 칼 닦을 때는 항상 손 조심하시고, 특히 이 칼 설거지통에 넣는 분들 계세요. 그 식당에서 그러면 진짜 귀방망이 맞았어요. 옛날에는 그 싱크대 속에다 칼이라든가 이런 칼날 같은 거 넣으면 진짜 귀방망이 맞았어. 어떤 생각 없는 새끼가 이거 누구 인생 이렇게 하냐 이러고서. 절대로 이런 거는 그때그때 바로바로 씻어서 바로바로 결착해 놓는 거, 그거는 습관을 들이신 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샀을 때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사실 뭐 이런 반죽도 있고 뭐 잘 갈리고 파워 좋고 힘세고 다 좋아, 다 좋은데 사실 저는 이거에서 반해버렸어요. 밀가루 반죽. 수제비가 솔직히 어려운 음식은 아니에요. 어려운 음식이 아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수제비를 잘 안 해먹는 이유는 아주 반죽 한번 하려면은 주방이 밀가루 범벅이 되잖아. 막 사방에 밀가루 튀고 밀가루 날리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사방에 묻히고 손에 뭐 묻어가지고 떨어지지도 않고, 그쵸? 하지만 예, 닌자 올인원 푸드 프로세서는 정말 쉽게 반죽이 된다는 거. 자, 진짜 별거. 밀가루 반죽에 대한 비율이고 뭐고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내가 만약에 밀가루 반죽 어느 정도 비율이 있지만은 비율을 내가 모른다는 가정하에 예, 밀가루 반죽을 한번 해볼까요? 대충 종이컵으로 한 2컵 정도, 3컵 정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종이컵으로 한 3컵 정도. 자, 바로 뚜껑 덮어줍니다. 밀가루 날리면 안 되잖아. 그리고 물을 준비하는 거예요. 물. 자, 그런 다음에 요 위에다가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처음에 모르니까 조금만 넣어야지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완전 죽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시고 요 밑에 있는 믹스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적당히 조금씩 조금씩 넣었는데 벌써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물 안 쟀잖아요. 그냥 예, 이 정도 됐잖아. 근데 아시죠? 밀가루 반죽은 많이 치대면 치댈수록 쫀득쫀득해진다는 거. 한 번 더 로우로. 됐어요. 한 30초 정도 치댔는데요. 이 밀가루 이 수제비 반죽이 글쎄 내가 손으로 한다면은 얼마나 이걸 치대야지 이렇게 될까요? 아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치대야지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너무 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지금 솔직히 질진 않은데 질다 그러면 그냥 이것도 넣고 여기다가 밀가루 조금 추가해서 또 돌리면 되는 거예요. 밀가루 반죽이 30초에서 1분이면 준비해가지고 마무리하는 데까지 30초에서 1분이면 끝난다는 거예요. 끝. 자, 요거 여기다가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그러면 요 정도만.
내가 만약에 좀 질게 됐어. 그래가지고 좀 반죽을 다시 맞춰야 될 것 같아. 그럼 조금 더 넣는 거야, 이렇게. 뚜껑 덮고 믹스. 끝. 반죽 기가 막히잖아. 기가 막히게 된다고, 반죽이. 수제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는 라면보다 더 빨리 수제비 반죽해서 수제비 드실 수 있다라는 거. 뭐 이거 이외에도 기능은 엄청 많아요. 예, 근데 여기서 이 기능을 일일이 다 설명을 해드리면은 진짜 뭐 어떻게 뭐 여기 한 30분 40분 이거 시청하실 수는 없잖아요. 그죠? 요걸로 이제 뭐 무채도 썰고 그리고 호박도 썰고 요런 기능도 있어요. 뭐 요 안에다가 요거 빼주시고 여기다 요 안에 끼고 위에 또 판, 디스크 판 꽂아가지고 돌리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막 무채도 어느 정도 나오고 호박채도 이렇게 썰고 이렇게 돼요. 아, 특히 반죽 기능, 그리고 찹하는 기능. 아까 소고기 이따만한 거 덩어리가 그냥 찹이 되잖아요. 그것만 해도 저는 이거 좀 너무 신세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주방에서 딱 필요한 부분을 얘가 딱 커버를 해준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은 진짜 손발이 편해지는 주방 꿀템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그런 거 물어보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야, 이거 플라스틱이잖아. 이거 플라스틱. 이놈아, 이거 플라스틱. 나 유리로 된 거 쓸 건데 유리로 된 거. 죄송한데요, 초고속 블렌더는요, 이 강화 유리로 된 거 쓰지 않습니다. 그 강화 유리보다 오히려 더 비싼 거예요, 이거는. 왜냐면 이게 강력하게 이 모터가 돌기 때문에 강화 유리 제품 같은 경우 이거 많이 깨진다고 상상을 해봐. 이거 안에 돌고 있는데 깨진다고 상상해 보세요. 끔찍하죠? 예, 대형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화 플라스틱을 하지만은 BPA, BPS 환경 호르몬 프리 제품. 오히려 강화 유리라는 건 유리보다 더 비싼 제품이에요, 이게. 그렇게 재질이 돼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야, 강화 유리가 훨씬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이상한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위험해서 쓰지를 못합니다. 그런 경우는. 또 경험 있으시잖아요. 옛날 믹서기들은 진짜 다 유리로 됐어요. 유리 닦고 이렇게 옮기고 하다가 툭 쳐가지고 와사삭 하는 경우, 예, 경험 있으시죠? 예. 그리고 안전도 면에서 강화된 BPA, BPS free 제품으로 이렇게 재질이 돼 있다라는 거. 근데 오늘 이 닌자 올인원 프로페셔널 초고속 블렌더 공동구매 영상 이제 여기까지 할 거예요. 할 건데 더 이상 얘기를 뭐 밑도 끝도 없이 계속 나와. 이거 할 얘기가 너무 많어. 근데 다 할 수가 없잖아. 솔직히 이쯤 되면 조금 지루해지시지 않으셨나요? 저도 하면서도 조금 이제 지겨워요. 아직도 근데 할 게 너무 많어. 근데 이 정도만 할게요. 더 자세한 스펙이라든가 더 자세한 사항은 제가 고정 댓글에 공동구매 구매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그곳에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믹서 사실 때 한 번 사서 오래 쓸 제품으로 구매하시기를 원한다면 이번 닌자 올인원 프로페셔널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거의 믹서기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저 오식이가 일주일에 한 번씩 공동구매와 요리 레시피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제철에 맞는 레시피 정보, 식자재 정보, 그리고 공동구매 일정 정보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는 서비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철에 맞는 식자재가 뭔지, 제철에 맞는 요리가 뭔지, 퇴근해가지고 마트에 이렇게 들어가서 아, 오늘은 뭐 할까? 이렇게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 공동구매 제품이 진짜 좋은 건지, 진짜 쓸만한 건지, 진짜 우리한테 필요한 제품인 건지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료 정보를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무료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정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정보 전달은 3월 말에서 4월 초부터 시작될 예정이니까요. 야, 내가 그 신청했는데 왜 이렇게 정보 안 보내줘 이러시지 마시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무리 무료로 정보 드린다고 해도 대충 막 만들어서 보낼 수는 없잖아요. 기왕 하는 거 잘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문의나 광고 제안은 이곳에 보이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꼼꼼하게 살펴본 뒤 진행 여부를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진행하지 않을 시에는 따로 연락은 드리지 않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